어? 아, 느려 터졌어. 말 버리고 가야겠다. 퇴! 내가 뛰는 게 더 빠른 것 같아. 아닌가? 디네 올리면 살 거냐고? 어, 살래. 지금 올려요? 그거 10분 뒤에 올려지죠? 나 준비됐어. <laughs> 디네 사기 카운트. <laughs> 디네 사! 다 사! 고죽신이 뭐, 별거야? 안 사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대기하면 되는 거야? 잠깐만. 다른 걸로 연습해보자. 어떻게 하나. 아, 이거 이렇게 하면은, 오키, 오키. 이렇게 해서 촥 하고 촥 하면 돼. 완벽해. 촥, 촥. 너무 느린데, 나? <laughs> 이렇게 해서 촥 하고 촥 하고 엔터를 촥 하면 돼. 금액 창을 마시장 근처로 갖다 놓으라고. 어떻게?
금액창을 마시장 화면을 창 화면을 에? 에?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렇게 하라고? 그럼 이게 초기화가 되는 거라고? 아, 이렇게 해야? 저 새로 고침을 이걸로 한다고? 찹, 찹, 찹 해갖고, 디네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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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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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찹. 30초부터 이빠이 눌러. 이런 거는 진짜 뉴비들은 알 수 없는 개꿀딱지. 나 너무 떨려. 심장이 바깥으로 나올 것 같아. 다 비켜! 디네 내 거야! <laughs> 다 비켜. 내가 살 거야, 디네! 아, 나 채팅창 안 볼게요. 채팅창 보면은 그 시간에 뺏겨. 동선 낭비야. 채팅 올리지 마, 궁금하니까. 아, 나 클릭하다가 디네 나왔는데 클릭할 것 같아. 찹찹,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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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쑥쑥, 싹싹, 쑥. 나 손에 쥐 나는데. 어? 어? <laughs> 샀죠? <laughs> 우와! 아, 바로 언트했죠? <laughs> 정의가 승리한다. 아!